못 하나가 없어서 편자를 잃었고, 편자가 없어서 말을 잃었고, 말이 없어서 기사를 잃었고, 기사가 없어서 전투에 졌고, 전투에 져서 나라를 잃었고, 나라가 없어서 자유를 잃었다. 이 모든 것이 그저 못 하나 때문에. 미국 건국의 아버지 벤저민 프랭클린이 인용한 이 유명한 문장은 작은 것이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교훈을 줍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계약의 성사 여부가 작은 명함 한 장에서 결정될 수 있죠. 특히 오늘날 종이 명함을 대체하고 있는 전자명함은 편리한 만큼이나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미팅 전 전자명함 준비 에티켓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자명함의 정보를 정확하게 확인하세요. 종이 명함은 수정이 필요하면 새로 제작해야 하지만 전자명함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장점이죠. 하지만 이 장점만 믿고 정보를 대충 관리하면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잘못된 전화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전달한다면 고객의 긴급한 연락을 놓칠 수도 있고, 이는 결국 사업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팅 전 반드시 당신의 전자명함에 담긴 모든 정보가 정확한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사소해 보이지만 비즈니스의 첫걸음을 올바르게 내딛는 가장 기본적인 에티켓입니다. 두 번째, 전자명함 전달 방법이 정상 작동하는지 점검하세요. 전자명함은 QR코드, 카카오톡 URL, NFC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기술적인 오류가 발생할 위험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NFC 기능이 미팅 현장에서 갑자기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미팅 전에는 주로 사용하는 전달 방법 외에도 보조적인 전달 방법들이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미리 확인해 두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만일의 상황에 대비하는 철저함은 당신의 프로페셔널한 인상을 더욱 돋보이게 할 겁니다. 세 번째, 상대방의 특성을 고려해 전달 방법을 시뮬레이션하세요. 미팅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면 그에 맞춰 최적의 전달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NFC 기능이 항상 켜져 있는 젊은 아이폰 사용자라면 엔에프씨를 통한 전달이 가장 자연스럽고 빠릅니다. 반면 NFC 사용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 고연령대의 안드로이드폰 사용자에게는 QR코드나 메시지 전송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수 없이 완벽한 인상을 남겨야 하는 중요한 자리라면 안정성이 높은 NFC 카드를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이처럼 미팅 전에 상대방의 특성을 고려해 명함 전달 방법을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은 실제 미팅에서 긍정적인 첫인상을 남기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미팅 전 전자명함 준비 에티켓 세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보 확인, 전달 방법 점검, 상대방 특성 고려, 이 세 가지를 기억한다면 전자명함이 당신의 비즈니스 성공을 위한 매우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미팅 상황에서의 전자명함 사용 에티켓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modibic이었습니다.
쓸수록 돈 되는 전자명함 모디빅.